시장의 주도주를 찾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성장성 있는 저평가된 기업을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자. 세븐스타 골드크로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강한 반등이 나왔는데요. 외국인의 강한 매수세로 오늘 코스닥이 무려 3.04% 이렇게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이 미중 간의 무역 분쟁 우려감으로 우리 시장이 월요일날 3%대 급락, 어제도 거의 3%대 급락, 굉장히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자, 오늘은 아주 강하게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지수가 보시면 이 패턴이 2월 달에 한 800포인트 한 초반 정도까지 밀리면 대기 매수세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이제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이 이 800포인트 초반 정도 내려오면 굉장히 매수세가 많은데, 오늘도 이 3%의 강한 이 반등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지금 보시면은 수급의 주체가 개인들이 팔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매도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그러한 물량들을 메이저 수급들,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이렇게 강하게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오늘의 이 반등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고, 이제 내일 이제 시장이 보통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급락이 나오면 지금까지 패턴이 이어진다 그러면 이렇게 그 V자형으로 서서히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죠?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는 패턴인데, 이번에도 그런 패턴이 나올지, 아니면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V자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V자로 가는 척하고 한번 다시 눌렀다가 또 이렇게 가는 경우에 W 이제 그 이중 바닥을 형성하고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일단 이번 주에 우리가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외국인의 수급은 굉장히 좋았다, 이렇게 좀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의 이제 보호무역주의 정책이, 이 중국하고 계속 이게 7월 초까지 계속 이제 이 협상을 할 것 같은데, 이게 뭐 단기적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이 미국하고 중국하고의 그런 이제 그 무역 그 분쟁이라든지 관세라든지 이런 것들이 앞으로도 이제 주기적으로 계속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 중심의 그런 포트보다는 오히려 이럴 때는 좀 개별 모멘텀이 강한 기업들이 제가 좋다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철저하게 재무가 좀 저평가되고 있고, 그리고 그 기업의 이 성장 모멘텀이 큰 기업들, 그런 기업들이 시세가 강하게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지금 오늘도 보면 이제 그 철강 관련된 기업들, 러시아 정상회담을 앞두고 오늘 그 가스관이라든지 철강 관련된 기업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이 시장이 오늘 또 강하게 반등이 나온 만큼 뭐 제약바이오도 오늘 굉장히 좋았고요. 그 다음에 전기차 섹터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수소차도 굉장히 괜찮았었고요. 그래서 지수의 상승은 제약바이오, 전기차, 수소차, 얘네들이 같이 지금 연동이 되면서 움직이는 모습이 다시 한번 확인되고 있고, 그리고 중소형 철강주들이 오늘 아주 또 특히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내일 아무래도 이제 러시아 정상회담을 앞두고 남북러 가스관 사업에 대한 기대감하고 SOC 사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철강 관련된 기업들, 특히 이제 중소형 철강 관련된 기업들이 오늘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부국철강이라는 기업은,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저녁에도, 어제도 저희 VIP 분들한테 이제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요. 오늘 아침까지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침에 또 강하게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29% 아주 강한 그 대장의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고, 오늘 아침에 또 이걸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부국철강을 혹시나 또 이렇게 갭으로 떠가지고 이렇게 못 잡은 분들 계시잖아요. 못 잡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후속으로 오늘 아침에 또 이 경남스틸을 말씀드렸어요. 경남스틸이 한 요 2%, 2%에서 3% 왔다 갔다 할 때 여기에서 오늘 아침에 그 부국철강 못 잡으신 분들, 없는 분들을 경남스틸을 제가 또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경남스틸 오늘도 사자마자 바로 상한가를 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또 동양에스텍이라는 기업도, 이 기업도 오늘 상한가를 갔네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중소형주들이 오히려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지난주부터 철강 관련된 기업들, 이런 기업들, 그 다음에 스틸 관련된 기업들, 러시아 가스관 관련된 기업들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무튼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월요일날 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뭐 삼현철강도 오늘 또 22%나 이렇게 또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강하게 지금 가고 있죠. 그리고 또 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한일철강이라는 기업, 그죠? 요거 바로 엊그제 말씀드렸던 기업인데 오늘 어제 눌림목이 왔었고요. 오늘 10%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한일철강이랑 또 패턴이 삼현철강이랑 좀 비슷하죠. 눌림목이 왔는데 상승이 이렇게 쭉 이어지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한일철강도 이렇게 눌림목이 왔고 오늘 강하게 이렇게 좀 상승 쪽으로 지금 추세를 잡아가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한일철강 같은 경우에도 월요일날 말씀드렸는데 오늘 10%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모두 여러분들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수익을 극대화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국철강 갖고 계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경남스틸 상한가, 그래서 또 오늘은 거의 그 두 종목이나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축하드리고요. 시장의 주도주와 가치 있는 기업 발굴을 위해서 세븐스타 골드크로스는 한 발 앞서서 항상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방송 때 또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또 강하게 좀 빠른 시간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는 또 그런 기업들 제가 잘 분석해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좋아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세요.